네, 자, 행렬 A는 2차 정사각행렬입니다. 자, 그때 그 성분 A의 IJ를 다음과 같이 정의하자. 자, 주어진 3차 다항식을요, 요 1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몫과 나머지를 다음 조립제법을 이용하여 구한 것이다. 자, 여러분 이 사실을 통해서 우리는 자, 각각의 성분을 찾아내셔라 이 말인 거야. 자, 우리 조립제법 기억나시죠? 처음에 그대로 내려오잖아. 자, 그럼 얘가 얼마란 얘기야? 그쵸? 1이란 얘기죠. 그래서 A11은 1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찾아내라 이 소리입니다. 자, 얘는 1이다. 적어볼까요? 자, 그 다음에 얘들아 곱해서 여기 적어주잖아. 그럼 여기 2죠. 자, 그리고 얘들아, 자, 이렇게 더해서 얘잖아. 자, 그럼 얘는 얼마입니까? 2죠. 그래서 A12는 2다. 자, 찾은 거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곱해서 여기 적어주면 되겠지. 그럼 8이고요. 자, 또 이렇게 더해서 3 돼야 되니까 자, 이 아이는 마이너스 5가 돼야 되겠지. A21은 마이너스 5다. 자, 또 이렇게 곱해주시면은 6이죠. 자, 6 적어주시고 똑같은 이유로 자, 더해서 2가 돼야 되니까 자, 이 아이는 마이너스 4가 되면 되겠죠. 그래서 A22는 마이너스 4다. 자, 해서 우리는 A라는 행렬을 이제 구할 수가 있는 거야. 1, 2, 마이너스 5, 마이너스 4다라는 거죠. 자, 이때 A 제곱을 물었어. A 제곱이라는 것은 자, A를 두 번 곱해라 라는 얘기죠. 그래서 자, 1, 2, 마이너스 5, 마이너스 4. 자, 우리 곱할 때 앞에는 가로줄이고요. 자, 뒤에는 세로줄. 자, 그러면 1행하고 1열. 자, 순서대로 곱해서 더할 거야. 1 마 10 마이너스 9가 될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2하고 마 8, 그럼 마이너스 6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2행 1열. 자, 그럼 마이너스 5 플러스 20이니까 15 될 것이고. 자, 그 다음에 여기는요. 자, 요렇게. 자, 마이너스 10, 자, 플러스 16이니까 여러분 6이 되겠죠? 요렇게 찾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때 모든 성분의 합을 물었거든. 일단 이렇게 사라질 것이고. 자, 정답은 6이 되겠네요. 정답은 5번입니다.